돈 벌고 싶으면 이 영상을 보세요.
꼭 봐라.
안녕하세요. 누워서 돈 벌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영상 추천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돈 벌기 위해서 약간 다짐도 필요하고 실전으로 좀 도움될 만한 영상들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큰손과 짠손이 추천한 영상이 좀 달라요. 큰손님은 뭘 추천하실 건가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책을 봐도 에세이보다는 실용서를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재테크 초보잖아요. 초보들이 좀 보기 좋은 영상들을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멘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무엇을 하든 돈을 벌든 뭘 하든. 그래서 동기부여나 이 멘탈을 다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추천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큰손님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콘텐츠. 소비층은 흔들리는 마음을 좀 잡고 싶은 사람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려요.
네.
체인지 그라운드라고 내가 힘들 때 명언집을 보면서 위로를 받고
그 해외에 유명한 분들이 얘기한 거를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영상을 올려주시더라고요.
가볍게 볼 수 있지만 동기부여는 확실하게 되는 채널이라서 일단 동기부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콘텐츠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동기부여를 받았으면 내 강점을 찾아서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지 실천까지 할 수 있잖아요.
요즘에는 브랜드를 먼저 내고 판매하는 게 아니라 내 가치를 브랜드를 만들어 놓고 이제 판매를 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시대가 다가왔거든요.
맞아요. 소비층은 나만의 가치를 찾아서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해드려요.
네.
드루 앤드류님 아시죠?
네.
드루 앤드류님이 정말 퍼스널 브랜딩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 영상 중에서도 혼자서 6개월 만에 1억 벌고 알게 된 6가지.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감명을 많이 받은 게, 이 영상에서는 어떻게 시작하면 될지부터 알려주시고 마인드셋은 어떻게 가지면 될지 내 핵심을 좀 파악해주는 그런 콘텐츠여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느낀 게 경제 채널도 엄청 많고 뭐 여행 채널도 많고 막 많아요. 내가 하고 있는 게 지금 내가 처음이 아니거든요. 무조건 경쟁자가 있는데 거기서 나만의 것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이게 차별점이고 중요해요. 누워서 돈 벌기 채널도 되게 구독자분들이 빨리 상승한 채널 중에 하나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의 퍼스널 브랜딩이 잘 된 거죠. 아이덴티티가 살아있는 거죠. 그런 거를 먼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기획을 할 수 있는 걸 이분이 잘 알려주셔요. 그런 거 고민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강점까지 찾으셨으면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내가 직장인이야. 그러면 뭘 해야 될지 솔직히 좀 난감하잖아요.
그치. 맞아요.
그래서 직장인분들은 다양한 직업군들을 일단 영상으로 보시고 이분들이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수입화까지 했는지 이런 과정들을 또 볼 수 있는 채널이 있어서 추천을 해드리자면 시골지의 도시생활.
아주 야무진 분이죠.
이분은 정말 회사원인데 돈을 야무지게 모으셔가지고 지금 아파트 사시고.
네. 집을 사셨어. 20대에 그것도 이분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할 거 다 하고 회사 갔다 오시고 진짜 열심히 사시더라고요.
이 영상의 소비층은 회사 다니면서도 남는 시간에 부수입을 얻고 싶거나 절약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시골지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번 달에 뭘 실천을 할지 동기부여를 하는 그런 콘텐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직장인이라서 난 안 될 거야 이런 편견을 이분을 보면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돈을 벌려면은 나와 비슷한 환경에 처해 있는 사람 중에 나보다 조금 나은 사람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야 성장을 하죠.
그래야 더 동기부여가 돼요.
네.
그래서 직장인 분들 중에서 뭔가 좀 나는 자극이 필요하다 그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영상만으로도 더 넓은 세계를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벌고 있지? 이런 직업을 실제로 하고 있는 분들을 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탐구생활, 돈이 되는 삶의 이야기라는 채널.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시드머니가 생겼는데 좀 새로운 재테크가 뭐 있을까? 부수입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었을 때 진짜 다양한 좀 직업을 알려주는 영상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좀 신기했던 게 공간 사업하는 분들,
맞아, 맞아. 저희 구독자님이 댓글 달아주신 거에 네, 섭외해달라고 하셨을 정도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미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돈 버시는 분 있다고. <laughs>
네.
그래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뭔가 부수입을 하고 싶은 게 필요하거나 혹은 직업을 바꾸고 싶거나
다른 사람들이 뭐 해서 돈 버는지 궁금하신 분들.
네, 이렇게 동기부여부터 퍼스널 브랜딩을 해서 다양한 직업을 활용해서 시드머니까지 모았어요. 이제 그럼 뭘 해야 돼요?
집을 사야죠.
<laughs> 요즘 제가 되게 관심 있는 게 부동산.
요즘에는 요 고단계가 왔거든요.
저는 완전 부린이 입장이에요. 그래서 부린이 입장에서 추천을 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네.
소비층은 부동산 투자에 일단 관심이 있는 분들, 가볍게 보고 싶은 그런 콘텐츠를 찾는 분들한테는 이번에 신사임당님께서 반차라는 웹드라마를 연재를 하고 있으셔요.
저도 봤어요.
부동산 용어 너무 어렵잖아요. 이게 웹드라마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되게 쉽고
그리고 유명하신 분들 나와요. 짠부님도 거기 나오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거기 나오는 주인공분이 신혼부부예요. 이제 내가 곧 신혼부부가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 상황에 대입해서 볼 수 있는 웹드라마.
저는 근데 그게 굳이 내가 부동산에 관심 없어도 그냥 재밌더라고요.
근데 약간 웹드라마를 보면 그냥 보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약간 정보까지 얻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거예요. 미드를 보다 보면은 영어 리스닝이 좀 느는 느낌.
그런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은 요 채널은 진짜 추천해요.
뭐야 또.
꿈나무의 100억 부자 챌린지라는 유튜버님이 20대가 4천만 원으로 4억 아파트를 산 방법.
네. 4천만 원으로 어떻게 아파트 샀냐?
부동산 재테크하면 무조건 자산이 많아야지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분은 또 20대인데 불인이고, 그리고 이분이 약간 본인의 어린 시절 얘기도 해요.
오.
근데 이분이 잘 살았던 분이 아니셔요.
아.
이제 본인의 그런 역경 이런 것도 다 담으셨는데 현실적이고 되게 잘 설명해 주셔요.
그리고 이분이 다마고치 컨텐츠를 하셔요. 실제 룸메이트의 시드머니 6천만 원으로 아파트를 사는 거를 같이 임장도 다녀주고 진짜 그리고 그분이 아파트를 사셨어요. 부린이 입장에서 진짜 도움 많이 됐고 다음 영상 언제 올라오지? 기대되는 채널.
그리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부린이 입장에서 도움이 됐었던 채널 두 개 더 얘기를 해드리면 짠부님이 영원부터 내 집 마련 시리즈 그리고 임장 브이로그 올리셨던 거 그것도 도움 많이 됐었고요. 그리고 직방TV에서 부린이의 정석이라고 그걸 또 콘텐츠화해서 만들어주시고 있으시거든요. 그것도 지금 되게 잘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집 살 때까지 잘 지켜주세요.
네.
제가 추천할 채널들은요, 돈을 모으려면 이 근본부터 바꿔줘야 돼요. 제가 큰 손님을 보면서 느낀 거거든요. 내일부터 돈을 아껴볼 거야 이렇게 해도 이게 흔들려. 사람이다 보니까 안 돼, 잘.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세팅을 하는 방법부터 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영상은 사이먼 사이넥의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라는 영상인데요. 이분이 테드토크 2009년에 나와가지고 이 왜에 대한 가치관을 확립하면서 되게 유명해지셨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도 다 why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애플을 생각해보면 쉬워요. 똑같이 핸드폰을 파는데 애플만 추종자가 따로 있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그 브랜드의 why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그거 why를 찾아서 해야 된다. 이 얘기를 굉장히 잘해주는데 아주 명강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왜 나는 돈을 버는가.
그쵸? 나는 왜 돈을 벌어야 되는가? 나는 왜 돈을 모아야 되는가? 이런 거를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된다. 저는 짠순이지만 제가 노력해서 짠순이가 돼야지 막 돈 아껴서 막 이렇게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 이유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거예요. 노력해서 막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네.
근데 그 노력을 저는 처음에 했던 거죠. 왜 내가 이 짓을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이게 철학적인 부분이 깔려 있으면 나중에 흔들릴 수 있잖아요, 멘탈이.
네.
그런 거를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안 힘듭니다, 여러분. 자신의 목적이 분명하다면요. 그리고 1번을 이제 보셨다. 그럼 이제 2번을 보셔야 돼요. 배드의 10년차 기획자가 알려주는 유튜브 기획법이라는 영상인데요. 그 어떤 유튜브 유료 강의보다 이게 찐이다.
이건 그냥 무료로 볼 수 있잖아요.
무료예요. 유튜브로 볼 수 있고 제 친구나 뭐 저나 다른 유튜버들한테 제가 주변 유튜버들한테 보내줬어요.
네. 찐이에요?
기립박수. 무슨 일을 할 때 아까 왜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생각이에요. 생각. 생각을 잘하는 법이 이분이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유튜브를 설명을 해주시는 건데 사실 유튜브를 빼고 내가 하는 일을 대입해봐도 돼요.
오.
그런 식으로 기획하는 법을 잘 알려주십니다.
맞아요.
이렇게까지 했어. 근데 하다가 잘 안 돼.
응.
사람이 자꾸 하기 싫어지고 막 그러면은 이제 요 영상을 봐줘야 됩니다.
그쵸.
댄 페냐라는 미국의 사업가인데요. 50억만 장자라고 하는 분이래요. 이분이 영상에서 엄청 팩폭 때려요. 야, 일론 머스크가 친구랑 놀러 다니는 거 봤냐?
너는 왜 워라밸을 찾냐? 네가 찾을 가치가 있냐? 저는 완전 워라밸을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내가 그걸 딱 들으니까 내가 뭐라고 워라밸을 찾으면서 진짜 팩폭이었어.
이 아저씨도 워라밸 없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하다 보니까는 아, 내가 하는 거 다른 애들 다 경쟁하고 있는 것 같고 좀 힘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또 이분 걸 보세요. 피터 틸이라는 페이팔 창업자가 한 얘기인데요.
음,
연설 같은 거예요. 한국에 오셔가지고 KBS 방송에서 나온 거를 KBS 유튜브 채널에 무료로 1시간짜리 올려놓으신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의 하는 말은 경쟁을 하지 말라였어요. 우리는 왜 살아남으려면 이 사람을 짓밟고 경쟁해서 이겨야지 돈을 벌 수 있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잖아요.
음, 그쵸.
근데 이분의 생각은 완전 반대인 거예요. 경쟁을 하지 말고 패배자를 위한 게 경쟁이라고 했나?
오, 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의 전환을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그런 거였어요.
음, 아, 어,
그래서 경쟁하기 싫은 분들, 약간 사고를 바꿔보고 싶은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멜 로빈스의 5초의 법칙. 멜 로빈스라는 사람이 되게 유명한 미국의 TV 진행자이기도 하고 작가이기도 하고 뭐 변호사이기도 하고 많은 일들을 하는데 이분이 유명해진 게 5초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음, 뭔데요?
사람들이 일을 안 하잖아요.
네, 네,
미루잖아요. 아침에 맨날 일찍 일어나고 싶은데 못 일어나잖아요.
그쵸.
그 이유를 찾아내고 그 해결 방법을 만든 분이에요.
응.
1, 2, 3, 4, 5. 딱 5초 안에 모든 걸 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행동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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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워서 일어나기 싫으면 1, 2, 3, 4, 5 해서 <laughs> 딱 가는 거야.
<laughs> 4초에 일어나야 되는 거지?
<laughs> 네. 그런 식으로 뭔가를 하면은 다 할 수 있고 그 5초가 지나면 못 한대요.
<laughs> 오, 어. 아,
그래서 이 영상도 테드 강연을 하셨던 건데 처음에 2천만 뷰가 넘었어요.
오, 야.
되게 유명하고 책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유튜브 영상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외의 영상들은 저는 보통 이제 돈을 모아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좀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걸 유튜브 영상 좀 많이 봐요.
음,
조성진, 드뷔시, 달빛 이런 영상들을 클래식 연주하는 걸 보면서 내가 돈을 모아서 이제 여행 가서 저런 거를 현장에서 직접 봐야지 하면서 먼저 이제 공부도 하고 이렇게 간접 체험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요리 베이킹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베이킹하는 유튜브도 막 보면서 그냥 집에서 혼자 하는 거죠. 베이킹 one day class 이런 거 안 가고 그냥 집에서 유튜브 채널 보면서 돈을 절약하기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어, 어. 와, 근데 이것도 좀 다른 생각이 나는 이 베이킹 하려면 무조건 베이킹 클래스를 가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유튜브로 듣는 방법도 있네요.
네. 네, 왜 가요? 어차피 그냥 집에서 보면서 따라서 하면 되지.
그니까. 오, 이것도 또 생각이 또 이렇게 드네요.
어차피 갔다 와도 기억 잘 안 나거든요.
그쵸?
그래서 유튜브 또 봐야 돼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singing bowl 연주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힐링이에요.
<laughs>
그 듣는 걸. 많이 스트레스 받으셨거나 그러면은 이 singing bowl 연주하는 걸 좀 들으시면서 누워 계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 비 오는 날이나 뭐 몸이 좀 피곤할 때나 이런 걸 한번 틀어놓고 일상에서 지내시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할 때 틀어두기 좋은 영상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영상은 3D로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제가 즐겨보는 거는 산림욕 하는 거.
아, 오, 어, 어, 네.
그래서 집에서 너무 일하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모니터 큰 거 하나에 그냥 그거 딱 띄워놔요.
어, 음, 음,
띄워놓고 일을 하면은 진짜 산속에서 약간 일하는 <laughs> 느낌 나고, 그리고 잠잘 때 자기 확언 요즘에 많이 하시잖아요. 뭐 나는 할 수도 있다, 나는 자신감이 충만하다 이런 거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 저는 영어로 잘 때 들어요. 왜냐면은 한국어로 들으면은 이게 집중돼가지고 잠을 잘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여성분이 낮은 중저음으로 I have a confidence 이러면서 얘기해 주시는 거 그 딱 꽂고 잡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저는 추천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얘기해드린 게 솔직히 돈이 하나도 안 들잖아요.
맞아. 그냥 보실 수 있거든요.
네, 뭐 책을 사야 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다 보시고 후기도 남겨주시고요.
아, 여러분들이 좋았던 영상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알려주세요. 맞아. 이게 근데 링크를 달면은 스팸 댓글 가거든요.
오. 아, 아,
채널명만 이렇게 적어주세요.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안녕.